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멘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마곡지구 대형 건물 내측 상가 활성화 방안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곡지구 내 건물 대부분은 대로변에 위치해 있거나 이면 도로를 끼고 준공된 곳이 대부분입니다. 가끔 대형 필지에 들어선 곳도 있는데요. 네 필지 정도의 건물이 들어서게 되면 두 개의 동이나 네 개의 동으로 짓습니다. 문제는 네 개의 동으로 지어진 경우 가운데 통로가 텅 비게 되어 상권이 안정되기까지 오랜 기간 휑한 느낌이 많기 때문에 임차인들께서 선뜻 계약을 안 하니까 임대인분들 마음이 초조해집니다. 제가 소유하고 있는 파인스퀘어 일 차 건물 또한 네 개의 동으로 인근에서 가장 큰 규모로 지어졌으나 내측 상권이 아직 살아나질 않아서 임대인들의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건물을 한 바퀴 돌아보니 공실인 곳도 아직 꽤 있고 분위기 또한 썰렁해서 마음이 아립니다. 고민하면서 이리저리 알아보니까 얼마 전부터 관광특구나 외국인이 많이 모이는 장소가 아니더라도 자치단체장의 승인만 얻으면 노천 카페처럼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소유주분들과 임차인들이 합심해서 상권을 살리는 데 힘을 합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듭니다. 파인스퀘어의 경우 전면부 상권은 나름 자리를 잡아가고 있으나 후면부와 가운데 상권은 아직 미미해서 너무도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외국 여행을 가보면 노천 카페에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는 광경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임대인들과 임차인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 우성 에스비타워 투에서 부동산을 하면서 주변 카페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카페와 음식점 대표님들을 모아놓고 가운데 넓은 공간을 활용해 보자고 하면서 관리소장님과 관리단 단장님의 협조를 얻어 넓은 통로에 각각의 파라솔을 형형색색으로 깔맞춤하여 봄부터 늦은 가을까지 내놓았더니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물론 저에게는 약간의 시야 가림이 있었지만 양보하는 마음으로 도와드린 경험이 있었습니다. 임차인들께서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간혹 구청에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실사가 나오지만 그럴 땐 슬쩍 치웠다가 하루 이틀 후에 내놓으면 됩니다. 누군가 작심을 하고 신고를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서 조금은 번거롭지만 이동이 가능하기에 별 문제는 없습니다. 파인스퀘어 일 차 역시 가운데 통로가 엄청 넓어서 잘만 활용해서 예쁘게 꾸며놓으면 보기에도 아름답고 그곳에 가면 먹거리가 몰려 있다는 소문도 돌게 되면서 상권이 점차 활발해지지 않을까요? 바로 옆 건물 그랑트윈타워 뒤쪽으로 횟집이 들어왔는데요. 건물 전면에선 전혀 보이지 않는데도 늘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전면에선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상가 뒤쪽으로 집열등을 주렁주렁 달아놓으니 밤이 되면 휘황찬란한 빛이 멀리서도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뭔가 하고 들리기도 하고 맛도 가격도 뛰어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파인스퀘어 역시 일 층 상가 외벽을 따라 집열등을 달고 건물 내측 가운데 공간엔 각 점포에서 파라솔을 설치하고 점포 앞 일정 부분까지 인조 잔디를 깔면 녹색의 깔끔함과 파라솔의 아름다움으로 그럴듯하게 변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건물 뒤편 아파트를 바라보는 상권 역시 황량하기 이를 데 없지만 이곳 역시 인조잔디를 깔고 집열등을 설치하면 건물 전체가 환하게 되면서 특색 있는 건물로 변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닝도 서로 의논하여 넓게 만들어서 설치하면 그늘막의 효과와 함께 아름다운 공간 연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마곡나루역 쪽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현재 입주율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 아직은 적막하지만 창문 사이사이에 긴 막대 같은 집열등을 설치하여 밤이 되면 건물이 환하게 빛나고 사람들이 다 입주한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옆 K스퀘어 건물 역시 건물 외벽에 집열등을 설치하여 밤이 되면 반짝반짝 빛이 난답니다. 또한 마곡나루역 롯데캐슬 오피스텔도 일 층 상가에 집열등을 설치하여 어스름이 깔리면 다른 건물에 비해 환하면서도 활기차게 보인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관리단이 합심하여 문제를 해결할 의지만 있다면 파인스퀘어 또한 못할 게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은 전 재산을 들여 투자하셨는데 공실인데다 은행 이자까지 감당하시느라 파산할 것 같다고 하소연을 하시기도 하는데요. 저 또한 투자금에 훨씬 못 미치는 수익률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총회를 통해 새로운 관리단이 구성되면 우선 이 문제를 최우선으로 신경 쓰셔서 모두가 상생하는 건물로 우뚝 서기를 소망합니다. 위 사진은 엘지 연구소 쪽 카페 거리인데요. 처음 몇 년간은 고전을 많이 하다 이제는 상권이 안정기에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성 에스비타워 투와 퀸즈파크 십일 차 사이 넓은 공터에 설치된 파라솔 모습도 비교해 보시고 외국 카페거리 구경도 해보세요. 반드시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리단에서 추진이 버겁다고 하시면 제가 나서서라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도 일 층 상가 임대인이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마곡역에서부터 마곡나루역까지 지하 통로가 개통이 되고 마이스 산업단지가 준공이 되어 대기업들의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기대감이 높아갑니다. 반드시 좋은 일이 많아질 겁니다. 우리 모두 파이팅 하시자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